재밌다, 로아야, 그치? 로아는 오늘 뭐가 제일 재밌었어?
개미 찾는 거.
뭐, 개미 찾는 게 제일 재밌었구나?
곤충을 좋아한다.
네. 아까 로아가 엄마가 개미 무섭다니까 개미도 막 혼내줬어, 용감하게. 어떻게 혼내줬어, 이모한테?
개미가 진짜 무서워했겠다.
로아는 엄마를 지켜줘요. 로아가 무서울 때 누가 지켜주나요?
구름이.
구름이요?
구름이.
구름이요?
아이고.
그러니까요.
구름이.
구름이요?
구름이. 그렇구나.
그렇구나. 엄마랑 손잡을래?
아니, 나 우산 있는데.
그래?
난 엄마 더 세게 밀어주세요.
알았어.
이모는 구름이를 안고 이로아는 우산을 안고 있네.
엄마는 누굴 안지?
엄마는 누구를 안지?
엄마는 누굴 안지?
가방 안 오면 되잖아.
아.
그만 질척거려요.
가방 안으면 되는구나. 알았어. 엄마는 우산이 됐으면 좋겠다.
우산?
응, 엄마는 우산이 되고 싶어.
우산도 하면 이렇게 귀여운 모양 하면 되는데.
엄마도 우산이 돼서 로아가 이렇게 안아줬으면 좋겠다. 장난꾸러기 로아.
청개구리.
청개구리 로아.
청개구리.
엄마는 엄마를 안고 있어.
엄마는 아무도 안 하고 있는데 구름이도 없고 우산도 없고.
맞아, 아무것도 없어. 엄마는 로아밖에 없어.
난 우산이 있는데.
나는 로아가 있는데?